안녕하세요. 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성세영 님이 쓰시고 길벗에서 펴낸 당신의 주식투자는 틀렸다를 소개합니다. 책에서는 우리들의 일반적인 투자 모습의 문제점을 짚어주면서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주식 투자를 꼭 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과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는 방법이 궁금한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당신의 주식 투자는 틀렸다. 성세영, 길벗. 프롤로그. 손실나서 원금 회복만 바라는 당신의 주식 투자는 틀렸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투자를 제대로 배우지 않고 이렇게 주식 투자를 시작합니다. 친한 친구가 요즘 너만 주식 투자 안 한다면서 삼성전자 주식이 좋으니 사보라고 합니다. 어플로 증권사를 검색해서 입금하고 삼성전자 주식을 삽니다. 금세 오 퍼센트 수익을 얻고 익절합니다. 친구가 이번에는 대박 정보가 있다고 합니다. 그 말에 혹해서 인공지능의 자율주행, 모빌리티까지 다 한다는 올테크 주식을 삽니다. 그런데 망한 것 같습니다. 손실이 삼십 퍼센트가 넘으니 말입니다. 이번엔 또 다른 친구가 엠에이씨디라는 기술적 지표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거다 하고 책을 사서 기술적 지표를 공부합니다. 하지만 한두 번 수익을 내기도 어렵습니다. 기업도 봐야 한다고 하길래 재무제표도 공부합니다. 이것저것 산 종목은 많은데 이상하게 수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이번엔 가치투자가 좋다는 말을 듣고 피이알, 피비알을 분석해서 여러 개 삽니다. 그런데 주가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공부는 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친구가 올테크 기업이 수주에 성공했다니까 얼른 올테크 기업을 삽니다. 친구에게 수주가 언제 되느냐고 물어봐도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다는 답만 돌아오고 여러 번 물어보기 그래서 본의 아니게 장기 투자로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인내심이 바닥나 다시 손절합니다. 이번에는 주식카페에 가입합니다. 역시 주식은 내부자 정보라며 좋아합니다. 오 퍼센트 수익이 났다고 좋아하며 몇 번 익절합니다. 그러고 나니 주식카페에서 유료 정보에 가입하라고 권합니다. 내부자 정보를 직접 받아온다고 합니다. 그 사이 마이너스가 된 주식에 원금을 회복하려고 많은 재산을 투자합니다. 알고 보니 상투입니다. 주식카페에 연락해보지만 투자자 본인 책임이라고 합니다. 소위 말하는 설거지를 당한 것 같습니다. 이제 주식도 싫고 역시 한국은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뒤늦게 아파트를 사려고 하지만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젠 영끌해도 안 됩니다. 그러다가 친구가 준 주식 정보 덕분에 오 퍼센트 수익을 얻고 나옵니다. 기분 좋아서 치킨을 사 먹습니다. 요즘 배달비가 이천 원이나 들어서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배달앱 주식을 사려고 알아보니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뉴스에서 미국 주식이 좋다고 하길래 잘 몰라서 그냥 애플, 아마존, 구글, 테슬라를 샀더니 오릅니다. 역시 주식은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환율이 천이백 원일 때 샀는데 천팔십 원이 되어 손해가 났습니다. 세금도 이십이 퍼센트나 뗀다고 합니다. 화가 납니다. 설상가상으로 코로나십구가 터지니 오십 퍼센트씩 손실이 납니다. 고민합니다. 일단 팔자. 더 떨어진 다음에 사면 주식수를 늘릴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주식을 팝니다. 그런데 내가 팔자마자 곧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렵다고 아우성인데 반등하다니 말이 안 됩니다. 친구가 인버스라는 게 있다고 알려주길래 곱버스를 삽니다. 가격이 올라서 손실이 심해집니다. 그래도 버티는데 상황이 바뀌면서 비대면 주식이 오릅니다. 그제야 곱버스를 손절하고 빅테크 주식으로 갈아탑니다. 버블이라는 말이 들리더니 조정을 받아 손실이 납니다. 결국 이번에도 손절합니다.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주식은 위험하니 절대 하지 말라고 말립니다. 자녀들에게도 주식과 보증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은 기술을 배워야 한다며 땀 흘려서 번 돈이 진짜 돈이라고 강조합니다. 가훈을 주식 투자 절대 하지 마라로 정합니다. 이렇듯 무작정 남의 말만 듣고 시작하는 주식 투자 전략은 틀렸습니다. 혹여나 배우더라도 매매 기술에 대해서만 배우지 정작 투자에 관해서는 배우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주식 투자를 배울 곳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개미와 자본가의 대화를 통해 왜 주식시장에 투자해야 하는지부터 무엇에 투자해야 하는지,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또한 개미와 자본가의 생각 차이를 알아보고 복리의 힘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주식 투자 전략을 제시합니다. 스무 살 이전부터 주식을 매매한 지 이십 년이 지나서 제 투자 자산을 살펴보니 회사에 입사했을 때 세액공제를 받으려고 가입한 S&P 오백 연금펀드 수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즉, 투자의 수익은 매매가 아니라 보유기간에 달려 있었습니다. 장기로 보유할수록 주식 상승과 배당이 복리의 힘으로 나타났죠. 항상 맨 마지막에야 나에게 찾아오는 투자 정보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하루라도 먼저 투자해서 하루라도 늦게 팔면 되었으니까요. 이제 제 나이가 사십 세입니다. 운이 좋게 육십 세까지 회사를 다닌다고 해도 월급으로 연금펀드에 투자할 수 있는 투자기간은 이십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 세 때 누군가 알려만 주었다면 육십 세까지 사십 년은 투자할 수 있었을 텐데 후회가 막심합니다. 이 책을 읽는 젊은 독자들은 하루라도 빨리 투자해서 하루라도 먼저 사고 하루라도 늦게 팔거나 아예 팔지 말고 대대손손 자녀들에게 증여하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주식을 매수해서 주가 상승과 배당이 주는 복리의 힘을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십삼 세가 되면 성인식을 통해 축하금을 받습니다. 이 돈으로 투자하면서 장기 투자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꼭 창업으로 세계적인 기업가가 되지 않더라도 장기 투자를 활용해 대부분의 가정이 부유하게 살아갑니다. 돈이 없어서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투자를 배우지 않고 투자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가난해집니다. 자녀들에게 투자를 가르쳐야 다음 세대부터라도 부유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함께 읽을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대화체로 구성했습니다. 자녀들에게 투자를 가르쳐 주세요.
자본가의 돈은 밤에도 일한다. 개미, 아무리 일해도 월급은 안 오르고 물가와 집값만 올라서 살기가 어려워요. 저에게는 미래가 없나 봐요. 어떻게 해야 하죠? 자본주의에서는 자본을 일하게 해야 합니다. 개미는 하루에 얼마나 일하나요? 개미, 보통 여덟 시간이지만 딴짓하는 시간을 빼면 다섯 시간 정도? 자본가, 저는 이십사 시간 일합니다. 개미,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일하시나요? 자본가, 제가 일하는 시간은 여덟 시간이고 자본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일하게 합니다. 개미, 자본이 일하게 한다고요? 그게 무슨 뜻이죠? 자본가, 자본은 곧 돈입니다. 주식회사에 돈을 투자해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차익과 배당을 받습니다. 자본주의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자본가가 되는 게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개미, 자본가가 무엇인가요? 자본가, 자본가는 소유한 자본을 주식회사에 투자하고 그 대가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이익과 배당을 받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식회사의 주주라고 할 수 있죠. 개미, 제가 다니는 회사도 주식회사인데 그렇다면 결국 주식회사의 직원들은 주주들의 수익을 위해서 일하는 셈이군요. 저희 회사 인원이 천 명인데 매년 천억 원씩 수익이 발생하니까 일 인당 일억 원씩 수익을 낸다고 볼 수 있겠네요. 삼십 퍼센트는 직원들에게 월급으로 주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주주들이 배당으로 가져가는 거로군요. 자본가, 맞습니다. 모든 직원들은 주주들을 위해서 일하는 셈이죠. 개미, 저희 과장님, 차장님, 부장님, 사장님 모두 주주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네요. 저도 주주가 돼야겠어요. 그럼 제가 사장님 위에 있는 게 되죠? 사장님한테 이것저것 시켜야겠어요. 하하. 자본가, 지금까지 남을 위해서 일했다면 이제는 주주가 되어 회사가 개미를 위해서 일하게 하세요. 개미, 그럼 이젠 저도 자본주의의 주주인인 자본가가 되는 거네요. 주식부터 사야겠네요. 흥분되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돈을 일하게 해야 합니다. 개미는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해서 근로소득을 얻지만 자본가는 돈을 이십사 시간 내내 일하게 합니다. 하루에 여섯 시간 차이가 누적되면 복리효과가 생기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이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자본가란 소유한 자본으로 영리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즉 주주가 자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본가는 소유한 자본을 주식회사에 투자하고 주식회사는 그 대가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이익과 배당금을 자본가에게 돌려줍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을 얼마나 빠르게 이해하느냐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개미와 자본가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개미는 혼자 일하지만 자본가는 자신이 소유한 자본으로 투자한 주식회사의 임직원들을 자신을 위해 일하게 한다는 점입니다. 즉 자본가는 주임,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사, 전무, 부사장, 사장 모두가 주주인 자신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일하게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의 차이가 개미와 자본가 간의 간격을 더욱더 크게 벌려놓습니다.
워렌 버핏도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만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십일 세에 이미 이 사실을 알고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게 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자들이 은행 주식에 투자해서 배당금 오 퍼센트를 받고 있지만 개미들은 은행에 예금을 하고 예금 이자를 영 점 오 퍼센트 받는 데 그칩니다. 이런 차이점을 빨리 알아차릴수록 자본주의 사회에서 더 빨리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본을 많이 보유한 사람만이 자본가가 될 수 있었고 거액을 투자할 수 있었지만 현대에는 금융공학이 발전해서 누구나 자본가가 될 수 있고 소액으로도 주식회사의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본가의 시간은 개미의 시간보다 많고 빠릅니다. 둘 사이에 점점 격차가 벌어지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개미가 이십 세이고 자본가는 육십 세라면 어떻게 될까요? 개미가 사십 년 동안 복리로 투자하면서 자본가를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미도 하루빨리 돈을 이십사 시간 내내 일하게 하는 자본가가 되어야 합니다. 글로벌 독과점 기업이 탄생할 수 있는 환경에 투자하라. 엠앤에이로 독점화가 일어나는 곳에 투자해야 한다. 자본가, 그 다음은 기업 인수합병인 엠앤에이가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개미, 엠앤에이가 무엇인가요? 엠앤에이가 중요한가요? 자본가, 엠앤에이는 중복 투자를 없애고 규모의 경제를 가져가면서 독점적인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개미, 같은 사업끼리 합쳐서 독점적 위치를 차지하는 거군요. 그러면 제재를 받지 않나요? 자본가, 세계화 시대라서 자국 기업을 반독점으로 제재하면 바로 글로벌 기업들이 들어올 게 뻔하니 자국 기업을 제재하기 어렵죠. 오히려 다른 나라 기업을 인수하게 만드는 추세입니다. 개미, 그러면 글로벌 독과점이 일어나는 거고요. 자본가, 그래서 엠앤에이가 활성화되는 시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기업들은 엠앤에이 활성화를 통해 글로벌 독과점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니까요. 개미, 사모펀드들도 엠앤에이를 많이 하지 않나요? 자본가, 사모펀드들이 중요합니다. 같은 사업끼리 사서 하나로 만들죠. 결국 엠앤에이에도 자금이 필요합니다. 개미, 자금이 많은 곳은 월스트리트라고 들었어요. 자본가, 그래서 결국 많은 기업들이 기업의 엠앤에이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인수되는 기업도 엠앤에이를 통해 살아남아야 하거든요. 개미, 그럼 살아남은 기업은 소수이고 수익이 늘어나니까 주가는 오른다. 미국에 투자할 이유가 또 생겼네요. 엠앤에이를 잘할수록 기업의 경쟁력은 올라갑니다. 같은 업종의 기업과 엠앤에이를 하면 중복 투자를 줄이고 시장 점유율을 올려서 수익을 올릴 수 있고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엠앤에이가 활발한 국가일수록 경쟁력이 생깁니다. 애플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 최근 육 년간 무려 백여 개 기업을 인수했습니다. 삼, 사 주마다 기업을 하나씩 사들인 셈입니다. 주력 사업은 device, 에이아이, 지도, 가상기술 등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십일 바이오닉 칩에 집중하고 있는데 애플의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인 에이십일 바이오닉 칩은 자율주행, 에이알, 브이알 등에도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은 비뱀, 애플은 비메모리 반도체도 직접 설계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이천삼 년부터 애드센스, 유튜브, 구글 지도를 인수하고 이천오 년 팔월에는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인수하면서 모바일로 진출했습니다. 에이아이 분야에는 샤프트와 딥마인드 테크놀로지를 인수해 진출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전세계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트 룬, 무인비행기 등을 개발하고 암 진단 알약, 당뇨병 환자 혈당 분석용 콘택트 렌즈, 바이오에도 진출했습니다. 아마존은 이천십이 년 스크린 터치 기술 업체 리퀘비스타와 로봇 기반 물류회사 키바를 인수했고 이천십사 년에는 에이더블유에스 중심의 클라우드 사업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엠앤에이를 진행했습니다. 페이스북은 이천팔 년부터 좋아요 기능을 추가한 프렌드피드 인수, 친구 찾기 기술을 보유한 옥타젠, 사진공유 업체인 디비샷을 비롯해 인스타그램까지 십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브이알, 에이알 시장 진출을 위해 이십삼억 달러라는 거액을 들여 오큘러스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페이스북이 직원 열한 명인 인스타그램을 십억 달러에 인수했을 당시 고평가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인스타그램은 매출이 팔십억 달러가 넘고 기업 가치는 천억 달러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페이스북이 인수를 잘했지만 당시 인스타그램이 독자적으로 사업을 계속 운영했으면 어땠을까요? 분명히 페이스북도 똑같은 서비스를 했을 것이고 많은 경쟁자가 나타나서 자본이 부족한 인스타그램으로서는 성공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엠앤에이는 인수하는 업체에도 좋지만 인수되는 업체에도 좋은 윈윈 게임입니다. 그래서 많은 글로벌 국가에서는 엠앤에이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글로벌 엠앤에이에서도 미국이 일 등으로 전세계 아이티 산업 엠앤에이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글로벌 기업이 가장 많고 엠앤에이가 가장 활발한 미국에 투자해야 합니다. 주식의 변동성은 예측할 수 없다. 자본가, 개미는 주식을 계속 가격으로 보니까 주가를 예측해서 변동성을 맞출 거라고 생각하죠? 개미, 주식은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거 아닌가요? 자본가, 주가가 낮은지 높은지 알면 이것만 가지고 매매해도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개미, 그렇네요. 주가가 싼지 비싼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자본가, 주식의 가격은 매일 변합니다. 그런데 주식의 가격은 누가 알려주죠? 개미, 시장이 알려주죠. 자본가, 주가는 미스터 마켓이라는 시장이 매일매일 제시하는 가격일 뿐입니다. 미스터 마켓은 우리가 통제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개미, 주식 수량이요. 자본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식 수량을 늘리거나 줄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 수량을 늘려야 하죠. 개미, 그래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또다시 싸게 사면 수량을 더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지 않나요? 자본가, 개미 말대로 주가의 변동성을 맞춰서 하루에 일 퍼센트씩 수익을 얻으면 복리로 세계 최고 부자가 되겠군요.
개미, 그렇죠. 주식방송이나 인터넷을 보면 실제로 맞히는 사람도 있어요. 자본가, 단기로는 맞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로 보면 알 수 없어요. 개미, 계속 맞힌다면 분명히 엄청난 부자가 될 텐데요. 자본가, 그러나 포브스지에 나오는 세계 부자 순위에는 결코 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다들 장기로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니까요. 개미, 업종은 맞힐 수 있지 않을까요? 자본가, 마찬가지입니다. 가치주, 성장주, 배당주, 아이티주, 산업주를 단기적으로는 맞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미, 에이아이 자동화가 대세니까 아이티주가 좋지 않을까요? 자본가, 지금까지는 아이티주가 좋았지만 앞으로도 아이티주가 좋다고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혁신은 모든 산업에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가치주, 성장주, 산업주가 돌아가면서 오르는 것처럼요. 예전엔 산업주가 많이 올랐죠. 개미, 그러고 보니 천구백 년대에는 산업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가치주가 좋은 시절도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완전히 다 바뀌었네요. 자본가, 대세가 바뀔 때마다 알아맞히는 건 불가능합니다. 알고 있더라도 바꾸기가 쉽지 않죠. 개미, 모두 들어있는 걸 사야겠군요. 자본가, 그래서 S&P 오백이 좋은 겁니다. 가치주, 성장주, 산업주, 배당주, 기술주가 다 들어있으니까요. 개미, 주가를 예측하지 말고 투자해야겠어요. 자본가, 우리는 합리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맞지도 않는 주가를 예측하는 것보다 그 시간에 더 노력해서 돈을 벌어 주식 수량을 늘리는 것이 어떨까요? 개미, 그게 더 효과적일 것 같네요. 차라리 그 시간에 회사 일을 열심히 해서 받은 성과급으로 주식 수량을 늘려야겠어요. 자본가, 그렇게만 되면 회사에서 인정받는 전문가도 되고 주식 투자도 잘하게 되겠군요. 그게 바로 이기는 방법입니다. 아직도 주식 가격을 예측해서 변동성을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 투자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 가격에 대해서 항상 연구합니다. 그러나 주식 가격은 시장에서 제시하는 것이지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 아닙니다. 따라서 가격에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식 수량을 늘리는 일입니다. 회사에 다니고 있다면 성과를 내서 성과급을 받아 주식수를 늘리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업종도 맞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티주, 바이오주, 산업주, 가치주, 배당주, 성장주 등 많은 업종 펀드들 중에 운이 좋아서 십 년간 맞췄다고 칩시다. 그러나 앞으로 백 년 가도 맞힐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업종 펀드들은 유행을 타서 잘못 매수하면 지수는 오르는데 업종 펀드는 내립니다. 그러므로 내리기 전에 나와야 합니다. 이 말은 곧 지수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개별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알고 매매해야 한다는 말인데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미국 배당주에 잘 투자해서 빨리 은퇴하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지금은 금리가 낮아서 배당주가 인기가 있지만 앞으로 금리가 오르면 배당주의 수익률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어려워지면 배당을 못 줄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 많은 기업들이 배당 컷을 했습니다. 또 국민건강보험 지역가입자의 경우 배당 수익이 천만 원 이상이 되면 국민건강보험료를 이천만 원 이상이면 종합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이러한 세금과 건강보험료를 합치면 수익률은 더 낮아집니다. S&P 오백 지수 수익률과 비교해도 배당주의 수익률이 더 낮습니다. 미국 배당주를 믿고 은퇴했는데 금리가 올라서 주가가 내려가고 기업 실적이 나빠져서 배당컷을 당한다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팔고 나가면 되지 않느냐고들 하는데 그건 주식의 매매 타이밍을 알아야 하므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할 수도 없는 주가 예측은 포기하고 열한 개 업종에 세계적인 기업들이 포진해 있는 S&P 오백 지수에 투자하세요. 투자는 S&P 오백 지수에 맡기고 더 소중한 인생에 투자하라. 개미, 자본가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저는 주식을 단기로만 생각해서 언제 팔아서 수익 낼지만 고민했는데 자본가, 이제 자녀들에게 어떻게 세금을 절세하면서 대대손손 증여할까 고민하게 되었군요. 개미, 종목 선택이 최고의 수익이라고 생각했는데 자본가, 하루라도 빨리 투자해서 최대한 오래 보유하는 게 최고의 수익이라고 생각하게 되었고요. 개미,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자본가, 예측은 어려우니 항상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군요. 개미, 변동성은 위험하고 손절해서 손해를 줄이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본가, 변동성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의 시간을 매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네요. 개미, 주식은 위험하니까 자산의 일부만 조금 투자했는데 자본가, 주식을 안 하는 게 더 위험하니 최대한으로 투자하게 되었고요. 개미, 투자한 기업이 망하면 어쩌나 하고 단기로 투자했는데 자본가, 유망한 기업은 다 사는 시가총액 방식으로 장기 투자하게 되었네요. 개미, 백 세 시대의 수명 연장은 악몽이었는데 자본가, 장기 투자할수록 수익이 증대되어 삶이 축복이 되었네요. 이제 다 배웠군요. 개미도 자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개미, 네, S&P 오백 지수에 투자하고 주식 수량을 늘리고 보유기간을 늘리겠습니다. 자본가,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개미, 그럼 저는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자본가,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죠? 개미, 어떤 건가요? 자본가, 기업과 평생 동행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일. S&P 오백 지수에 투자하자. 글로벌 독과점 오백 개 기업의 시가총액 방식으로 투자합니다. 이. 지금 당장 매수하자. 미래는 예측할 수 없고 투자 수익은 보유기간에서 나옵니다. 지금 당장 투자해야 보유기간이 늘어납니다. 삼. 대대손손 증여하자. 보유기간을 최대한 늘려서 복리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대대손손 증여하는 것입니다. S&P 오백 지수에 지금 당장 투자해서 대대손손 증여하세요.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주식 투자 분석에 많은 시간을 쓰면서 행복을 놓치는 개미들이 많을 겁니다. 이들은 일확천금을 바라고 수익률 대회에서 일 등 하겠다는 목표로 장기적인 투자는 무시하고 하루의 대부분을 주식시장의 호가창을 보는 데 사용합니다. 행복하겠다고 시작한 투자가 돈이 목적이 되어버립니다. 본질은 돈을 벌어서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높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일확천금도 아닙니다. 바로 행복입니다. 수익률 대회에서 일 등 하겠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시장에서 허비하지 말고 S&P 오백 지수 투자로 시장 수익률을 올리면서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세요. 투자는 S&P 오백 지수에 맡기고 더 소중한 인생에 투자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주식투자는 틀렸다. 성세영, 길벗.